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공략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광란에 관심이 많으시죠? 광란의 고양이 암흑빙의 초고난도를 깨볼 건데요. 요걸 원래 깰려면은요, 기캐 레벨이 30이 돼서 고양이 벽이 3단 진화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고양이 벽이 그 광란의 고양이한테 한 대 맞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유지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깨려면은 기캐 레벨이 30이 돼서 3단 진화가 된 상태를 해야 된다. 최소한 고양이 벽이 3단 진화가 된 상태를 해야지 기본 스펙으로 정상적으로 깰 수 있고요. 그 외에 오늘 할 거는 제가 그 스펙이 아직 안 되기 때문에 원범 캐릭터를 이용해서 메가로디테나 가네시 엑사 뭐 이런 애들 다 원거리 범위 공격이잖아요. 원검 캐릭터 웬만한 거 하나만 있으면 다 깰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범을 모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메가로디테로 하면 모으기가 더 쉬운데 저는 가네시아로 모아서 깨볼게요. 고기 왕창 넣고요. 원범 넣고 모트 정도 넣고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범을 모으지 않아도 깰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게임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바쁘니까 냐옹컴은 손으로 뽑을 자신 없으시면 웬만하면 쓰시고, 어차피 냐옹컴 나중에 남아도니까. 그리고 speed up은 제가 녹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speed up 쓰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범 모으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원범은 자기가 인식한 타겟 뒤까지 공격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대신 자기 바로 앞에 있는 공격을 못 하잖아요. 초반에는 그냥 돈 모아주시고요. 지금 덱은 고기란 고기는 왕창 다 넣은 덱이에요. 그리고 초반에 무조건 돈 모아주시고요. 지금 제가 레벨이 상당히 낮은 상태예요. 왜냐면 낭코틴캣을 모으기만 하고 하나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스펙이 되게 저스펙인 상태예요. 그 대신 캐릭 파일을 잘 받아가지고 뭐 원범 캐릭이 몇 개나 있고 울슈레 여러 개 있고 이런 상태죠. 그러니까 저처럼 캐릭 파일 잘 받으신 분들은 재수가 좋으신 분들 아니면은 리세마라 해가지고 원범 캐릭터를 하나 들고 시작하신 분들 이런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광란을 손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고요. 뭐 모든 분들한테 해당되는 영상은 아니에요. 원범 캐릭터, 원범 울슈레가 꼭 있어야 돼요. 지금 max 찍었는데 뭐하고 있죠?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또 max 찍은지도 모르고 딴소리 하고 있었네. 빨리 죽이고요. 원범 모으도록 하죠. 너무 많이 모을 건 아니고요. 사실 하나도 안 모아도 됩니다.
너무 많이 모을 건 아니고, 자, 성 두들겨 맞으면은, 자, 좀 무식한 방법인데 이때부터 모으죠. 원범을 아니면 때려잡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벽만 한 4, 5 이렇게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얘네 너무 많이 들어왔다 싶으면 고양이 하나 정도? 벽 4, 5 정도 내버려 두고요. 그러면 얘가 가네시가 때리는데 못 죽이죠? 왜냐하면 통과해버리니까. 바로 앞에 있는 못 때리니까. 그래서 요거 숫자를 잘 유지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성이 좀 가끔 맞는데요. 성체력 워낙 많으니까 너무 맞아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대충 이렇게 유지해 주세요. 얘네가 다 죽으면은 전진해버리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다 죽으면 성이 너무 빨리 맞으니까 그거 잘 생각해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고양이 한 마리가 들어있어가지고 얘네를 때려잡거든요. 거기 좀 아니다 싶으시면 잘 어쨌든 알아서 잘 하시면 돼. 이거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차피 원범 캐릭터가 있으면은 그냥 깹니다. 없어도. 안 모아도 깨요. 근데 모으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냥 복잡 사거리 딱 맞추실 생각하지 말고요. 자, 이제 그냥 나갈게요. 많이 안 모으고. 어차피 안 모아도 깨니까 성 두들겨 맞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벽 꺼내도 성이 조금씩 조금씩 깎이면서 충분히 유지가 되니까요. 제가 옛날에 이거 어떤 범위에서 유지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차피 성 두들겨 맞아도 성이 터질 때까지 원범을 모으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요. 자, 이쯤 전진하면은 이제 냥호검 커주시고요. 원범이 왜 한 마리만 있어도 깨냐면은요. 원범은 요 사거리, 인식 사거리 뒤에 있는 애를 때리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빠옹이랑 요 쿠마랑 이런 데를 때려서 죽인단 말이죠. 그러면은 돈이 모여요. 돈이 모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 비싼 고기들을 계속 생산할 수 있고, 그리고 천천히 밀리면서 결국 원범도 터지고 무트도 터지고 다 터지겠지만 돈이 계속 벌린단 말이죠. 중요한 건 원범 캐릭이 있으면. 그래서 이게 원범 캐릭이 없으면은 뒤에 있는 이 몹들을 못 잡기 때문에, 빠옹이랑 쿠마를 못 잡기 때문에, 곰선생이죠. 돈이 안 모여요. 그래서 원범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 타이밍에 계속 못 뽑게 되고, 이런 애로사항이 악순환이 반복되고 뒤에 빠옹 쌓이고 막 개판인데, 원범 캐릭터가 있으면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돈이 꾸준히 쌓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밀려도 결국에는 그냥 이게 밀리면 밀릴수록 점점 밀리는 속도가 줄어들거든요. 벌써 히트백 한번 됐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고기가 여기 보충되는 거리가 짧아가지고 보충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점점 덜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원범이 있으면 뒤에 있는 싹 정리되면서 돈 또 가득 찼죠? 무트 모이고 가네샤 모이고, 뭐 안 모일 때도 있어요. 재수가 엇박자가 이상하게 맞으면은 막 터질 때도 있는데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 터지지만 않으면. 그래서 한 마리만 두 마리 모아온 거예요. 그래서 자, 뒤에 있는 빠웅 잡으면 또 돈 차고, 돈이 가득 차 있으면 고기 쉬지 않고 끊임없이 나가고 계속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뭐 무트도 맞고 터지고 뭐 가네샤 가끔 한 마리씩 터지고 그러는데 어차피 또 나오기 때문에 신경 쓰실 거 전혀 없고요. 가장 중요한 건 뒤에 있는 요 광고양이 뒤에 있는 몹을 잡아서 돈을 계속, 계속 채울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원범만 있으면은 대충 웬만한 고기 싸구려 고기로 쓸만한 애들 왕창 넣고 요 냥코만 있으시면 무조건 깹니다. 그러니까 언제 도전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문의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상황에 따라 달라요. 원범 있으면은 아무 때나 도전하면 됩니다. 레벨 20만 대충, 레벨 12도 20도 아니고 이 가네샤 지금 레벨 16일 거예요. 대충 레벨 10 중반 이후면은 대충 도전하시면 되고요. 고기 많이 있으면. 지금 넣은 고기가 뭐 피버랑 뭐 끝났죠? 하여튼 원범 있으시면 아무 때나 도전하시면 무조건 깹니다. 뭐 아티스트 뭐 그리고 여기에 용사 탐사기 넣었는데 뭐 하나쯤 없어도 되고요. 다른 게 있으시면 넣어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암흑빙의 초고난도는 원범 하나만 있으면 손쉽게 깰 수 있고요. 정상적으로 정식으로 공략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 부캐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공격을 하려면은 기본 캐릭터 고무가 벽이 고무로 레벨 30을 찍어야 돼요. 그런데 그거는 티켓을 많이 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하여튼 오늘 보여드린 거는 원범 캐릭이 있다 그러면은 고양이, 광란의 고양이는 무조건 깰 수 있으니까요. 바로 도전해서 원범 캐릭 이용해서 광란의 고양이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공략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